안녕하세요. 환호힐스달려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부동산 계약 전 꼭 확인해야 할 등기부등본 속 주의해야 할 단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외관은 주택처럼 보여도 법적으로는 상업용 건물입니다. 이 경우 전세보증보험 가입이 어렵고 자금 안정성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가등기입니다. 앞으로 소유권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. 매매나 임대차 계약 시 매우 위험하니 현재 소유자가 누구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. 세 번째, 신탁입니다. 소유권이 신탁회사에 있는 경우입니다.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계약하면 무효가 될 수 있고 불법 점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압류 및 가압류입니다. 집주인이 채무불이행 상태로 집이 법원에 묶여있는 상황입니다. 경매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다섯 번째, 임차권 등기 명령입니다. 이전 세입자가 보증금을 못 받은 상황입니다. 이 등기가 말소되기 전엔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하면 안 됩니다. 등기부등본 체크 시 소유권 이전 처분, 경매 개시, 근저당 설정 같은 위험 신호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. 계약 전 등기부등본 발행일자가 오늘 날짜인지 꼭 확인하고 위험 단어가 있다면 계약은 잠시 멈추는 게 안전합니다. 포항 부동산 관련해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상단을 확인해주세요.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, 문의는 필수. 궁금하시다면 환호힐스달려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